안녕하세요. 나래교육센터입니다. 앞에서 보신 자료를 토대로 지금부터 가죽 카드 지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재료를 확인해 볼게요. 준비된 자료는 가죽 커팅된 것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지갑의 옆면을 마무리하는 투명 기리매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죽 안쪽을 마감하는 토큰홀이 있고, 저희가 가죽의 마지막에 장식대 사용할 가죽용 본드가 있습니다. 또 하나 순간 접착제가 있고요. 가죽용 실과 보시면 바늘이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준비된 거를 가지고 이제부터 가죽 카드 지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가죽 앞면에 보통은 저희가 안감 같은 거를 대는데 이것은 카드 지갑으로 심플하게 만드는 것이라 안감 대신에 토크놀이라는 그 천연 재료를 활용해서 안감을 부드럽게 만드는 거예요. 우선 손가락을 활용해서 이 가죽의 안쪽을 만져봅니다. 그러면 가죽의 털이 눕는 방향이 있어요. 눕는 방향을 확인하고 여기 이 토크놀을 전체적으로 이런 방향으로 짜줍니다. 그런 뒤에 뚜껑을 닫아서 이 뒷면을 활용해서 얘를 골고루 꼼꼼하게 다 펴주시는 거예요. 이 가죽의 그 결을 따라서. 여기 보시면 약간 하얗게 이렇게 조금 뭉쳐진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뭉쳐진 부분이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뭉쳐진 부분이 없이 털을 누워서 딱 잠재울 수 있게 얘네들을 이 뒷면을 활용해서 끝까지 꼼꼼하게 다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리고 이게 완성되었다면 5분에서 10분 정도 기다리셨다가 손으로 만져봐서 얘네들이 말랐으면 그 다음부터 꼬매는 작업을 시작할 거예요. 선생님은 어제 미리 다 발라갖고 왔기 때문에 바로 꼬매는 작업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이 아이는 말르라고 남겨두시고 실과 바늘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그 가죽 실을 깨우는 방법은 다양하게 있지만 오늘은 단순하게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 할 수 있게 그냥 한 가지 홈질이라는 방법으로 가죽을 꼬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늘에 실을 깨우고 이제 본격적으로 홈질을 하기 시작할 건데요. 홈질은 한 번만 하는 것이 아니라 왕복 홈질로 이 한쪽 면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작은 밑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 구멍을 두 개 여기 보시면 구멍 두 개가 앞뒤가 맞게끔 이 아래부터 시작하시고요. 자, 이 실의 여부는 요 정도 남겨둡니다. 별도의 매듭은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요 위에까지 한번 다 꼬매고 다시 내려와서 이 끝에서 같이 매듭을 할 것입니다. 자, 위로 올라왔고 위에서 아래로 구멍 두 개를 맞추면서 꼬맵니다.
자, 보이시죠? 이렇게 중간중간 한 번씩 이렇게 잡아당기셔서 서로의 위치랑 이 사이가 이렇게 뜨지 않도록 한 번씩 잡아당겨 줍니다. 자, 이 위에까지 홈질을 마쳤어요. 자, 이렇게 하면 다시 한번 잡아당기고, 자, 뒤에서부터 나머지 다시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겁니다. 그러면 보시면 박음질처럼 빈 구멍 없이 꼼꼼히 꼬매지고 있어요. 이 홈질 왕복으로 하는 것은 가죽공예에서 기본으로 사용하고 있는 새들 스티치와 같은 모양으로 나오고요. 새들 스티치를 보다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저희 교육용으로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한번 잡아당겨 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맨 마지막까지 내려왔는데 여기에서 한번 끝에 꼬매고 꼬매고 다시 이 구멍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쪽 끝과 이쪽 끝이 똑같이 맞물리게. 그런 뒤 가위로 자르고, 자, 이렇게 두 번 매듭을 해줍니다. 원래는 이 가죽실이 나일론실이라 이렇게 하고 잘라서 본드를, 아니 그 라이터로 이 실을 지져주면 끝인데, 저희는 그런 라이터를 사용할 수 없으니 여기에 순간접착제로 마감을 해줄게요. 자, 순간접착제를 푹 눌러서 이 가죽 전체에 묻으면 여기 얼룩이 지기 때문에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바늘을 활용해서 바늘 끝에다가 순간접착제를 살짝 묻혀서 순간 접착제를 여기다가 살살살살 발라줍니다. 얘가 마르면 나머지 더 바짝 잘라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한쪽 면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다음 이 옆으로 갈게요. 이제 옆에 나머지 한쪽 면을 꼬맬 때는 처음 시작했던 것보다 훨씬 쉽고 빠르게 진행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처음 했을 때처럼 맨 아래부터 구멍을 맞춰서 시작을 하고요. 역시 이렇게 5cm 정도 남기고 뒤에서 앞으로, 자, 이렇게 요 정도 반 정도 꼬매고 맞잡아 잡아당깁니다. 다시 반복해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갑니다. 꼬매는 부분은 많지 않아서 여러분들이 작업하시기에 어렵지 않아요. 한번 또 잡아당기고 이 마지막 마무리하는 부분이 중요하거든요. 뒤로 갔다가 다시 앞으로 옵니다. 그리고 두 번 매듭을 합니다. 한 번, 나일론 끈이니까 힘껏 잡아당겨도 끊어지지 않아요. 두 번. 그런 다음에 역시 바늘을 활용해서 본드를 매듭에다 이 부분 이렇게 묶여 있는 이 부분에 본드를 살살 발라주세요. 매듭이 굳는 동안 아까 먼저 여기 본드 발라두었던 부분 바짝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꼬매서 양옆에 꼬매서 일단 지갑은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완성되었는데 이거로 끝이 아니라 지금 여기 가죽이 이 면이 지금 벌어져 있잖아요. 이렇게 얘네들이 하나로 딱 붙고 이 가죽의 안감이 보이지 않도록 저희가 옆면을 마무리를 하는 작업을 할 건데요. 그걸 바로 이 투명 기름이라는 이 제품을 가지고 가장자리에 살짝 발라서 이 가죽이 싹 마감이 되는 그 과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뚜껑을 열고 이것 또한 이렇게 한꺼번에 확 쏟아지면, 얘를 바르면서 확 쏟아지면 이 면에 이 가죽 겉면에 이 기름에가 묻으면 이게 얼룩처럼 시커멓게 돼서 예쁘지 않거든요. 최대한 조심해서 요 면만 이 기름에가 발라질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역시 끝을 활용해서 하는 거예요. 옆에 가죽에 묻으면 바로 이렇게 닦아주셔야 되고요. 자, 여기는 안쪽으로 흐르고 있어서 안쪽으로 흐르는 건 괜찮아요.
자, 빠르게 손으로 마감을 하고 얘네들도 뭉치는 곳 없이 살살 발릴 수 있게 마감합니다. 여러분들은 손으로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해주세요. 자, 이렇게까지 옆면을 다 기리매를 발라셨으면 일단은 완성입니다. 자, 요거를 좀 마를 때까지 기다리고요. 자, 기리매까지 다 칠해서 완성되었고 단추를 딱 잠가주면 완성된 카드 가죽 지갑이 만들어졌습니다. 아직 마르지 않아서 정확한 이 모습이 나오진 않았지만 한 5분 뒤 10분만, 5분만 지나면 여기가 단단하게 붙어 있고, 아까는 제가 손으로 벌렸을 때 가죽이 벌어졌었는데 지금은 이 기리매를, 투명 기리매를 통해서 얘네들이 딱 붙어 있는 상태예요. 보다 완성된 가죽 지갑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자, 이제 기리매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기리매 작업이 끝났으면 실질적으로 가죽 지갑은 완성된 것인데요. 저는 이제 여기에 준비된 오브제를 활용해서 이 가죽 지갑을 조금 더 꾸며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오브제를 자유롭게 붙일 수 아무데나 위치 선정해서 붙이실 수 있는데, 저는 요 가운데 요렇게 붙여보겠습니다. 요 단추를 가려서 준비된 본드를 활용합니다. 제가 순간접착제도 있는데 이 가죽 본드를 사용한 이유는 순간접착제는 이 천에 닿으면 화학 반응을 해서 딱딱해져요. 그러면 여기 모양이 안 예뻐지겠죠? 이렇게 붙여봅니다. 이 본드가 마를 때까지 또 5분 기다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만든 가죽 지갑은 완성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